안녕하세요. 분석하는 여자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 빠르게 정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분석하는 여자입니다. 오늘은 일월 이십구일 오전 열 시에 하는 샌안토니오 대 피닉스 경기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샌안토니오는 총 사십구 번의 경기를 해서 열네 번의 승리와 서른다섯 번의 패배를 하면서 이십팔 점 육 퍼센트의 굉장히 낮은 승률을 기록 중이고요. 홈에서는 그래도 조금 나은 편입니다. 스물여섯 번의 경기를 해서 아홉 번의 승리와 열일곱 번의 패배를 하면서 삼십사 점 육 퍼센트의 승률을 기록 중입니다. 자, 피닉스는 오십 번의 경기를 해서 스물다섯 번의 승리와 스물다섯 번의 패배를 하면서 오십 퍼센트의 승률을 기록 중이고, 원정에서는 스물네 번의 경기를 해서 일곱 번의 승리와 열일곱 번의 패배를 하면서 이십구 점 이 퍼센트로 원정 승률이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두 팀의 상대 전적을 보면은 최근 네 경기 전부 피닉스가 승리한 기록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최근 마지막에 했던 경기에서는 삼십팔 점이라는 큰 점수 차이로 샌안토니오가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자, 샌안토니오의 존슨 선수는 이십일 점 오 점의 평균 득점, 사 점 팔 개의 리바운드, 이 점 오 개의 어시스트를 기록 중이고요. 피닉스의 존슨 선수는 십사 점 팔의 평균 득점, 사 점 이 개의 리바운드, 일 점 칠 개의 어시스트를 기록 중입니다. 자, 최근 전적을 보면 샌안토니오는 현재 사 연패에 빠져 있고요. 피닉스는 연승을 하다가 댈러스를 상대로 패배를 하면서 연승이 끊긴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역대 언오버 전적도 한번 보시면 안토니오 같은 경우에는 홈에서 했던 두 경기 중에 한 경기는 오버를 기록했었고요. 피닉스는 원정에서의 결과가 없기 때문에 홈 경기로 보면은 다섯 번의 경기를 해서 한 번의 경기만 오버가 났었습니다. 자, 오늘과 같은 기준점일 때의 언오버는요. 피닉스, 아, 샌안토니오 같은 경우에는 두 번의 경기만 오버를 기록했었고, 피닉스 역시 마찬가지로 두 번의 경기만 오버가 났었습니다. 쿼터별 득실점을 한번 보시면 안토니오 같은 경우에는 일, 이 쿼터에서는 똑같거나 득점이 좀 더 많은 모습이었지만 후반으로 가면 이제 점수가 실점이 더 많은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피닉스의 홈 경기에서는 사 쿼터를 제외한 일, 이, 삼 쿼터에서 전부 득점이 더 많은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지만, 어, 원정에서 워낙 지금 승률이 좋지가 않아서 이거는 한번 참고용으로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샌안토니오는 back-to-back 원정이었던 이전 경기 원정에서 엘에이 클리퍼스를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고, 그 전 경기 원정에서 엘에이 레이커스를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브루클린을 상대로 오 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지만 연승 없이 다시 사 연패에 빠졌으며 시즌 십삼 승 삼십육 패의 성적입니다. 엘에이 클리퍼스를 상대로는 자동문 수비의 문제점이 일 쿼터부터 나타났던 경기였습니다.
자, 공격적으로 경기를 풀어나가려고 했지만 나와서는 안 되는 턴오버가 나왔고 베스트 오 대결에서 밀렸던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켈든 존슨을 제외하고는 주축 선수들이 모두 삼십 분 미만의 출전 시간만 소화했던 패배의 내용이었습니다. 자, 피닉스는 이전 경기 홈에서 댈러스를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고 이전 경기 홈에서 샬럿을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사 연승에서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으며 시즌 이십오 승 이십오 패의 성적입니다. 댈러스를 상대로는 크리스 폴이 부상에서 돌아온 이후 세 경기 연속 더블더블을 기록했지만 데빈 부커, 랜드리 샤멧, 카메론 페인이 결장한 공백이 크게 나타났던 경기였습니다. 프론트 코트 싸움에서 밀리는 가운데 외곽을 맴돌다 시도한 삼 점 슛의 성공률이 떨어지는 것은 당연한 수순이 되었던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네 명의 선수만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했으며 팀 동료들과 연계 플레이에는 아쉬움이 있었던 패배의 내용이었습니다. 최종 정리는요, 샌 안토니오의 허술한 수비가 문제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피닉스의 승리를 추천드리도록 하고요. 최종 픽은 가족방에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족방에서는 최종 픽뿐만이 아니고 다른 조합픽과 경기 정보도 같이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미니게임방도 운영 중인데 미니게임방 수익률이 굉장히 좋습니다. 또한 종이픽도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고배당 적중률이 좋으니까 수익방 문의 링크는 꼭 영상 댓글에 고정되어 있으니까 편하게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